저 모기등은 밤에 어, 여름 같은 한 여섯 시 딱 불이 오면은 어, 대밭이 이래 많아도 좌우로 모기가 없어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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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등만 켜주면?
예, 예. 그래, 저기 모기등인데, 저기 이제, 어, 우리 업체가 와서 설비하고 인터넷 들어가서도 구할 수 있어.
예. 예.
저 다마가 한 개 칠만 원인데, 저 에이에스도 돼.
예. 예.
이 년 동안.
예.
어, 나가면은 교체해주고 이러는데, 저기 상당히 좋아. 그 밤에 자는데, 소가 무사히 있어도 카메라 보면은 꼬리를 안 쳐. 그, 그렇지.
아, 모기가 없다는 말이네? 예.
꼬리를 치면은 모기가 달아본다는 기거든.
예.
그럼 밤새도록 조용하게 수면을 취할 수 있어.
원리가 어떻게 됩니까? 모기도.
어, 모기등이 이제 정 말하면은 자동으로 어, 전기를 안에 가면 사무실 안에 가면은 센서기 있어.
예. 예.
그러면 타, 시간 타임을 만들어 가지고 나는 오후 여섯 시부터 해가지고 아침 여섯 시까지 할 수 있도록 그래 만들어놨지.
예. 예.
여름에는 밤 어, 열두 시까지 어, 불이 항상 오도록.
예. 모기가 죽어요?
아니, 안 오지.
아, 아예, 아, 못 오게 하는 등이구나.
시, 어, 뭐, 어, 빛이 시, 모기가 싫어하는 빛, 빛이야.
예. 아.
예. 우리 집에는 집에 현관에도 그, 저 밖에 달아놨어.
어.
그러면 나, 저, 저 말하면 날뿌리 같은 게 들어와. 훨씬 들어와.
예. 예.
요 타이머는 이제 기계식이고, 요거는 수동인데,
예. 예. 매, 보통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켭니까?
오후 여섯 시부터 일, 그 다음 아침 여섯 시까지.
여섯 시까지 밤새도록.
예.
그럼 저걸 켜놓으면은 모기가 안 온다는 말이네.
예. 그렇지.
어.
우리 함안에는 저런 농가들이 많아. 우리 집을 처음 해가지고, 시범적으로 해가지고, 농가가 많아.
저걸 해놓으면 확실히 모기가 안 와요?
예. 영 안 오지.
어.
그걸 하면은, 우리한테 연락해 주면 돼.
예. 예.
우리 사방이 대밭인데도 대나무 속에 있는 모기들이 엄청 독하다고.
예. 그렇죠. 어릴 때 저도 많이 뜯겼는데.
어, 그래서, 어, 저거 하고 난 이후에는 아예 모기가 거진 없다고 보면 돼.
어, 불로 유도시켜가지고 팬으로 빨아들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는 얘기네요.
영 좋지. 예. 나도 그, 그런 사업을 딱 우리 함안군에도, 어, 그런 그 보조 사업을 했는데 저거보다 못해.
예. 예.
그래서 내 우리 경상남도에도 이걸 좀 해달라. 저, 내가 그걸 이어놨고, 방역계에다가.
음.
어, 여기 좋지. 어, 불을 켜면은 조금 붉은색이 나타나.
예. 예.
또 상가집에 저 초롱등 달한 거 모양으로.
예. 집에도 이래 놓으면 이제 모기가 안 온단 말이네요.
예, 예. 외등이 좀 절어놨잖아. 저쪽에다가.